오래전 불타는 군단에 의해 타락한 야만적인 orc는 차원의 문을 넘어 아제로스의 세계를 침략하였다. 그 뒤로 orc는 수세기 동안 스톰윈드와 로데런 왕국 사이에 끊임없는 전투를 벌여왔다. 결국 호드는 전쟁에서 패배했지만 이상을 꿈꾸던 젊은 족장 스랄은 암흑의 시대에 전사들을 이끌고 봉기하였다. 스랄의 지휘 아래 orc는 스스로 악마의 굴레에서 벗어나 부족의 오랜 유산인 주술 신앙을 다시 받아들였다. orc는 오랜 방랑 끝에 모진 황무지인 듀로타에 정착하여 그들의 왕국을 건설하였다. 전사의 도시 오그리마를 기반으로 orc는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모든 것들을 파괴할 준비를 하게 된다. 긍지를 가진 듀로타의 수호자로서 아직도 이 땅을 방황하는 불타는 군단의 사악한 하수인을 처단해야 할 사명은 바로 당신의 몫이다.